안녕하십니까. 저는 녹색 열정이 뿜뿜 넘치는 샤롯데 에코드리머즈 구 기 지원자 김나영입니다. 저는 환경보호에 대한 가치를 샤롯데 에코드리머즈의 여러 활동으로 펼쳐보고 싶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진심을 보여줄 수 있는 대표적인 활동으로는 업사이클링 제품을 직접 제작하고 판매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먼저 폐교복을 수급한 후 여러 업체를 컨택하여 제품을 제작하였고 네이버 스토어에서 이를 판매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총 이백칠십 킬로그램의 탄소 배출량 감소에 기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 제품 홍보 릴스, 판매 상세 페이지 제작, 그리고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알리는 카드뉴스 등 창의적인 콘텐츠를 제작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경험에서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창의적인 콘텐츠를 기획하고 디자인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더 넓은 무대인 샤롯데 에코드리머즈에서 저의 진심과 능력으로 녹색 열정을 펼쳐보고 싶습니다. 어, 환경 관련 활동이다 보니 이에스지 활동에 대한 관심도를 묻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롯데백화점에서 진행했던 리얼스 캠페인이나 평소 관심을 가지고 진행했던 환경 캠페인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ost dreams running wild like a midnight fire.